대단히 반갑습니다. 글 읽는 자한TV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전백여든 두 번째 시간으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 이대로만 이라는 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 이대로만. 장숙. 주님, 저희에게 내려주신 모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한 은총 내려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안에 평화롭게 하소서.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지금 이대로 감사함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서울에서 아들이 내려왔다. 서울에 있는 큰 병원으로 가자는 것을 간단한 시술이니 여기에서 받겠다고 가지 않았다. 집에서 가까운 곳에 곳이 내원하기도 편하고 좋을 것 같아서 했다. 아이들에게 정말 고맙다. 걱정 끼치지 않아야 하는데 나이 드니 걱정거리를 만들어주고 있으니 병원 잠자리가 불편해 아들과 남편을 집으로 보냈다. 아직은 시술받지 않았으니 아픈 곳이 없어 혼자 있어도 불편이 없다. 저녁을 먹고 아침부터 금식해야 한다니 물도 먹으면 안 되는 일이니 물을 많이 마시는 사람이 목마름이 좀 힘들 것 같다. 소화에 아무 문제가 없는데 치료하지 않으면 위암이 된다고 하니 그냥 있을 수도 없어 위장, 위내시경으로 시술을 받기로 했다. 시술 들어가기 전 보호자의 동의서를 받는 일은 기본이다. 시술을 받다가 환자가 잘못되어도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것이다. 환자들을 위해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환자들의 불안은 계속될 것이다. 오월 칠일 평범한 생활을 하다가도 앞에 위기가 닥치면 더 기도에 매달리는 것은 무슨 심보인지 주님께서 모른 채 하지 않으실지 걱정이다. 아무튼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편안한 마음으로 치료에 들어갔다. 수면 내시경으로 시술을 했으니 내 몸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죽고 사는 것을 오로지 주님께 맡기며 기도하며 잠이 들었다. 주님께서 손수 치료를 해주셨는지 무사히 시술이 끝나고 한잠 푹 자고 난 사람처럼 수면에서 깨어났다. 약의 힘인지 아프지 않아서 다행이었다. 열이 나고 배가 아프면 힘든 상황이 되는데 다행히 아무 문제 없으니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가. 자식들 걱정 때문에 무사히 시술이 끝나고 아들은 다시 서울로 바쁜 일상으로 올라갔다. 자식들은 왜 그렇게 애잔한 마음이 드는지 잘 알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될 텐데 부모의 마음은 늘 걱정을 떨치지 못한다. 무사히 잘 도착했다는 연락을 받아야만 마음을 놓는다. 걱정하지 말라고 해도 자식들의 전화가 끊이질 않는다. 팔 일 결과를 보기 위해 수면 내시경을 또 했다. 첫 번째보다 가벼운 몸으로 내시경에 들어갔다. 죽고 사는 것은 하늘의 뜻이니 하늘에 맡기면 마음이 편해진다. 이틀을 물 한 모금 먹지 못하니 입술이 바싹 말랐고 장부가 화장지에 물을 묻혀 입술을 축여주었다. 병원마다 병실이 부족한지 환자들이 넘쳐난다. 왜 그렇게 아픈 사람들이 많은지 들어보면 환자마다 안타까운 삶들이다. 교수님의 회진 다행히 시술도 깨끗이 되고 혈액검사도 깨끗하다고 한다. 다만 문제만 생기지 않으면 구 일 퇴원해도 된다고 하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정말 감사한 일이다. 병원에 입원하면 혈액 채취하고 링겔 줄 매달고 아무 증상 없는 사람도 환자가 된다. 불편한 입원실, 시끄러운 소음들, 이인실이라고 해도 옆 환자의 합방이니 아무르면 자기 집만 할까. 할머니와 합방 할머니를 돌봐주는 간병인 할머니도 안쓰럽고 돈을 벌어야 하는 간병인도 안쓰럽다. 합방 할머니는 팔십삼 세 되셨다. 사 년 전 할아버지 가시고 혼자서 사셨다고 했다. 설화에 두 딸을 두셨는데 직장에 다니는 두 딸들이 날마다 돌아가며 면서 엄마를 보러 왔다. 얼마나 애틋한지 엄마를 닦아주고 안아주고 간병하지 못한 마음이 더 애틋해 보였다. 할머니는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많이 아파서 무릎에 물이 차면 빼내고 있었다. 정신도 오락가락 하시는지 헛소리를 하고 대변은 기저귀에 하고 보기에 정말 힘든 할머니였다. 얼마나 일이 많이 얼마나 일을 많이 하셨는지 손가락 마디마디가 울퉁불퉁 나무 갱이같은 그런 손은 처음 보았다. 얼마나 대단한 손인가. 딸 자식들 대학까지 보내려고 물불 가리지 않고 일을 했다는 할머니 기저귀에 대변을 해놓으면 간병인 못 살겠네. 또 사고 쳤네. 뭔 똥이 이렇게 많이 나와 날마다 똥을 싸네. 할머니 그러면 똥구멍에서 똥이 나오지 어디서 똥이 나와. 똥 안 싼 똥구멍이 어디 있어. 간병인이 몸에 손을 대고 처리를 해주면 아이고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아이 앞으로 소리 지르고 아무리 아파도 살고 싶은 마음뿐이라 죽고 사는 일이 일생의 큰 일일성 싶다. 두 사람 대화에 웃음이 나왔는데 과연 웃어야 할 일인지 나중에 손, 남의 손에 저런 모습으로 있게 된다면 얼마나 큰 아픔일까. 그렇게까지 되기 전에 이 세상 떠나갔으면 좋겠다는 세상을 했다. 용아, 아기들 얼른 밥 먹이고 우리도 밥 먹자. 양파 심으러 밭에 가려고 했는데 못 갔다. 고추 하나라도 심어야 고추 따먹을 것인데 봄인지 가을인지 헷갈리는 할머니, 내 어머니를 보는 것 같아 무거운 마음이다. 구기자 따라가자. 할머니, 구기자는 가을에 나와요. 아니 지금 따라가야 해. 구기자 따라가면 육만 원씩 준다고 했다. 할머니 얼른 나와서 가시면 우리가 구기자 따라갈게요. 우리 밥도 주고 잠도 재워주고 돈도 주세요. 그런다고 하셨다. 밤이 되어서 뭘 잡으려는지 양손을 올려 휘어저으며 뭔가 잡는 시늉을 쉴 새 없이 하고 허리 아파 죽겠네, 다리 아파 죽겠네. 하룻밤에는 새벽 세 시경 할머니가 토하기 시작했다.
간병인은 아무것도 모르고 깊은 잠에 빠져있고 간병인을 깨워 한바탕 소란을 겪은 뒤 소화기가 약해진 할머니에게 딸들은 많이 먹이려고만 한다고 간병인이 말했다. 가족은 와서 보고 만간이 환자의 상태를 관찰하지 못하고 많이 먹기만 하면 좋은 줄 안다고 했다. 간병인 말 자기는 간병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자화자찬했다. 옆에서 보기에는 별로인 것 같은데 하기야 이십사 시간 환자를 돌봐야 하니 어려움도 많을 것이다. 간병인 말 간병인에 따라서 환자의 퇴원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한다고 했다. 최선을 다해서 환자가 편안하게 건강해질 수 있도록 하는 일이 간병인의 일일진데 간병인 이런 사람이 사랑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인 것 같다. 그런 생각 없이 돈만 벌려고 환자를 돌보는 사람들도 있다고 하니 환자인, 환자는 간병인을 잘 만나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다. 나보다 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사람들은 인성이 곱고 사랑이 많은 인자한 사람들이 돌보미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린이집이나 요양원 등에서 일어나는 사건들을 보면 가슴 아픈 일들이 가끔 일어난다. 약한 사람들에게 정신적인 학대를 방지하는 교육과 심성이 좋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맡아서 해야 할 것이다. 장애인 활동 보조인들이나 건강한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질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주위 사람들의 관심이 절실히 필요하다. 이십사 시간 환자를 간병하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곁에서 지켜보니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생각을 했다. 가족들이 바쁜 일상에 마음 놓고 아이들과 부모를 맡길 수 있는 그런 세상이 아름다운 세상이리라. 삼 박 사 일간 같이 한 할머니에게 빨리 건강 회복하시라고 손잡아주고 간병인에게 할머니 잘 부탁한다고 인사하고 약을 받아 퇴원했다. 내 집보다 좋은 곳이 또 어디 있으랴, 있을까? 옛 어른들이 초가삼간이라도 내놓을 곳 내 집이 제일 좋은 곳이라고 했다. 아, 얼마나 좋은가. 샤워하고 누우니 편안한 잠이 몰려와 한참을 자고 일어났다. 우리가 숨을 쉬고 사는 것도 꽃 한 송이, 구름 한 점, 바람 한 점 감사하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 눈을 뜨고 볼 수 있으니 그것 또한 감사함인 것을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수 있는 것도 지나간 기억들을 더듬어 볼 수 있는 아련한 추억도 유재양 물씬 풍기는 행복이 아니던가. 어린 날 고향집 동생과 같이 놀던 바위 위에 꼬마 껍데기, 바지락 껍데기, 흙담아 풀담아 소꿉장난 추억도 가만히 생각해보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사는 동안 날마다 감사 기도드리며 매사에 감사 감사 또 감사 주님의 은총에 감사드리며 살아가리라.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